자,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 데스나이트 키우기 키워왔는데 일단은 아래 있는 레벨이 갑주나이트 이거 맞나요? 어쨌든지 뭐 요건 아닌 거, 요 레벨이 아닌 것 같고 요 레벨이 맞는 것 같은데 일단 148레벨까지 일단 키워왔습니다. 그렇고 일단은 게임 패스를 좀 구매했어요. 구매하니까는 확실히 조금 가는 길이 조금 순탄한 것 같아요. 많이. 어쨌든지 보스 잡기, 채팅창은 좀 끄자. 채팅창이 좀 깨끗하지 않은 편이더라고. 어디 봅시다. 일단 장비 같은 경우는 일단은 SS 등급에 일단은 검 구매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구매가 아니고 뽑기죠. 어쨌든지 방패는 일단은 S등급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 일단은 됐고, 그 다음에 일단은 어디 봅시다. 다른 거 일단 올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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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고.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돼? 100레벨? 일단 구매해주고 구매해주고 구매 구매. 그 다음에 유물 있고, 어디 보자. 유물 쪽도 일단은 BAA 300 100 구매. 오케이. 오토마우스로 빠르게 구매해주면서 이미 골드 획득 증가. 뭐 좋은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가장 낮으니까 좀 올려주는 건데, 주르륵 주르륵 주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너도 1B까지 올리자. 균형을 맞추자. 1B 오케이. 너도 1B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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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B 오케이. 나머지 여기다 카우킹 등장 확률 올려주면서 어디 봅시다. 일단은 뭐 다 됐고, 취미생활 뭐 요렇게 있고, 높은 건가? 마지막에 있네. 일단은 상점. 어쨌든지 일단 게임 패스 이벤트에서 보시면 일단 초보 탈출 패키지를 일단 구매했습니다. 일단은 초보 탈출 SS 무기 상자 3개, SS급 방패 상자 3개, 어쨌든지 뭐 요런 식으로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어디 봅시다. 요거는 조금 모르겠어. 요게 좋을지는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초강력 버프. 뭐라 그럴까, 우리 요쪽에 있는 거 요거를 이제 무제한으로 바꿔주는 거죠. 30분마다 골드 획득 4배 증가 뭐 요런 것들을 요거를 일단은 증가시켜주는 거 무제한으로. 어디 보자. 그 외에는 가성비 갑 패키지 뭐 요런 식으로 있는데, 어디 보자. 슈퍼 성장 패키지. 아직까지는 요거는 이 배터리 요 놈을 어디다 써야지 적당할지 모르겠어갖고 요거는 좀 고민 중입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거든요. 채팅창 보면 얘기하는 거 보면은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서큐버스 자수정, 서큐버스 동료를 이제 게임 돈으로 사는 패키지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일단 지금 첫 번째 챕터 8인데 <laughs> 많이 간 건지 안 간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터치하면은 100개 주고, 마녀의 부적, 뼈다귀 넣기? 뼈다귀 막 갈아주고, 갈아주고, 갈아줘서, 갈아주고, 갈아주고, 갈아줘가지고, 어쨌든지 튜토리얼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은, 하루 정도 플레이하면은, 대충은 그래도 조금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편물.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업적, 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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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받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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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주면서, 오케이. 그 다음에 가방에서 상자, 오픈해봅시다. 좋은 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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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씨, 뭐야, 12.3A? 뭐야, 엄청 많은데? 뭐야, 이렇게 많이 모았어? 어쨌든 장비에서 저는 그럼 무기에다 좀 몰빵할게요. 무기에다가 강화를 막 몰빵을 해버리고, 벌써 끝났어? 방패 조금 되나? 조금 강화시켜주고. 야, 요러면 좀 시원시원하게 가는데 지금? 그림이 좀 시원시원하게 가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캐릭터 스킬. 오, 스킬 일단은 300, 300, 300, 300, 300, 300. 좀 균형 맞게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 300. 그냥 300짜리 눌러버리죠. 300, 300, 300, 300, 300, 300, 300, 300, 3, 3, 3, 3, 3, 3, 3, 3, 3. 무지하게 안 오르네. 오케이, 이렇게 구매하면서 일단 스킬, 그 다음에 강화. 강화할 거 그랬다. 와, 강화 생각 못했네. 컨텐츠 카우방 되나? 지금 한 개 되네요. 어디 봅시다. 입장 해봅시다. 소탕 있긴 한데, 더 강해졌으니까 더 멀리 가겠지? 카우방 입장하면서 때려줘, 때려줘. 그렇지, 더 멀리 가겠지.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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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려. 나의 데스나이트 가자. 30초 남았고, 29, 28, 27. 야, 거의 1초에 두 마리씩 해치우고 있는데? 0.5초에 한 마리씩 해치우는 것 같은데? 일단은 카우킹 등장 확률 34.2%. 아, 머리에다가 저기 왕관 쓴 애가 카우킹이네요. 제자 보면은 더 좋은 보상을 주던 뭔가 있나 보네. 왕관 쓴 애가 있고 왕관 안 쓴 애가 있는데, 일단 4, 3, 2, 1. 오케이, 일단 잡으면서 41.85A. 어디 보자. 그러면은 우유를 받았으니까 캐릭터에서 강화. 40, 이게 뭐야, 73.A라고? 엄청 많이 필요하네? <laughs> 이 정도는 턱도 없네? 어디 보자. 그럼 카우킹 리셋이 좀 기대하면서, 이것도 올려야지. 이것도 올리고, 패시브, 레벨업 비용, 스킬 감소.
크리티컬 오토머 쓰자. 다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그 다음에 조금 낮은 거 뭐 없나? 오케이. 일단 잡으면서 완료. 어쨌든지 뭐 요 정도 키워놨는데 랭킹 한번 볼까? 랭킹 93,928등 9만 등이라고? <laughs> 그리고 연합이 들어가면 굉장히 좋다 그러는데 연합 뭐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들어가신 분들도 있는데 뭐 어떻게 들어가는지 몰라가지고 어디 보자. 레벨 일단은 야, 기본 400은 넘어야겠네. 일단 200등부터 랭킹 푸시네요. 일단 거의 뭐 랭킹 500은 돼야겠는데? 아, 랭킹이래. 레벨 500 레벨은 돼야겠는데 거의? 그 근처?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구만. 아, 좀 더 강해지려면은 솔직히 동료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해요. 조금 고민이 되네요. 동료, 넌 나의 동료가 되어라. 근데 보석이 또 어떻게 은근히 조금 조금씩 짭짤하게 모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굳이 구매를 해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굉장히 좀 고민이 됩니다. 잠깐만 어디 보자. 이벤트에서 33,000원. 6,000개가 나으려나? 6,000개면 7,000개 되잖아. 그럼 2개 살 수 있잖아. 이 파랑색 이 로봇이 뭔지 모르겠네. 메카나이트 있으시 자수정 1,000개로 대체. 메카나이트. 메카나이트가 장비 코스튬인가? 확인해 볼게요. 황금 나이트, 사신 나이트, 화염 나이트, 쾌거의 나이트, 나이트, 메카나이트가 요거네. 보석 1000개 주고 사는 거네. 근데 보석 2000개짜리가 있네. 2000개짜리가 더 좋겠죠? 1000개짜리 애매한 거 쓰는 것보다는 2000개짜리가 좋을 것 같고, 이때 이벤트 애매해. <laughs> 차라리 메카나이트가 보석에 좀 더 포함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그 외에 뭐, 자, 어쨌든지 요렇게 일단은 데스나이트 키우기 키워왔는데, 어디 봅시다. 일단 더 키워가지고 다음번에 레벨 한 200레벨 되지 않을까? 근데 뭐 다음번에 또 혼자서 또 질러서 왔을 수도 있습니다. 딱히 막 상점에서 뭐라 그럴까 뭘 구매할 것 같진 않고 이벤트 쪽에서 구매할 것 같아요. 원래 이벤트 쪽밖에 없는 상점이 없나? 이벤트 일간 이것도 또 짭짤해 받으면은 구매. <laughs> 어디 보자. 월간 5,000개 20,000원. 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아까 33,000원 메카나이트 껴있는 것보다? 아닌가? 요게 슈퍼건전지가 좀 다른가? 기간제 야, 이게 더 비싼데? 월간보다? 어쨌든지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또 H 키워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때는 아마 동료들이 그래도 좀 있겠죠? <laughs> 아, 동료 있으면 무지하게 떡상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동료. 아, 오케이. 자, 여기까지. 뾰로롱 뿅.